매년 전 세계에서 발생하는 사망 원인의 삼십일 퍼센트가 바로 심혈관계 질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압도적 사망 원인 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흡연, 건강하지 않은 식습관, 비만 등 위험도 파악 및 관리를 통해 심혈관 질환의 대부분이 예방 가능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개인의 심혈관 질환 위험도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심혈관계 질환 위험도를 미리 알고 적절히 치료하기 위해 의료진들이 사용하는 표준 치료 지침이 있습니다. 심혈관 위험 평가는 몇 가지 검사와 건강 위험 인자를 고려하여 이루어지는데, 콜레스테롤 수치를 포함한 피검사가 가장 중요한 검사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특정 그룹은 심전도나 경동맥 초음파, 관상동맥 씨티 검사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문제는 복잡한 검사로 인해 시간도 비용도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고민했죠. 더 간편한 검사로 순환기계 질환을 예측할 수는 없을까? 그 해답은 바로 눈을 향하게 됩니다. 몸에서 혈관을 직접 관찰할 수 있는 유일한 기관. 눈 안쪽, 혈관이 모여있는 망막을 관찰해서 순환기계 질병을 예측하려는 노력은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되어 왔습니다. 눈의 뒤쪽 망막은 신체의 전체적인 건강을 반영하는 혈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망막과 순환기계 질환의 연관성이 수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면서 망막은 전신질환 위험도를 예측하는 새로운 바이오마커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 연구 분야는 인공지능 시대와 만나 놀라운 진화를 이뤄내기 시작하고, 마침내 Mediwhale은 전신질환 위험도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강력한 망막 에이아이 바이오마커 닥터눈을 세상에 선보입니다. Mediwhale의 과학자들은 현재 심혈관 위험 예측의 가장 중요한 마커인 관상동맥 석회화 지수를 기반으로 망막 영상을 에이아이로 학습하여 닥터눈을 개발했습니다. 닥터눈은 망막 혈관을 분석하여 더욱 정교한 방법으로 심뇌혈관 질환 위험도를 계층화했습니다. 닥터눈이 딥러닝을 통해 계층화한 심뇌혈관 질환 위험도와 실제 씨티상 관상동맥 석회화 지수로 계층화된 위험도를 비교할 때 같은 정확도로 미래의 심혈관 질환 발생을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가령 에이아이가 예측한 고위험군 내에서 훨씬 더 많은 심혈관 질환이 발생한 겁니다.
더욱이 영국의 대규모 연구 데이터에서 기존 혈액 검사에서 찾아내지 못했던 세부 위험군을 닥터눈이 더 찾아낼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즉, 닥터눈은 망막 촬영을 기반으로 새로운 심혈관 위험평가 시스템을 개발하였고, 이를 항고지혈증제의 처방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근거를 세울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러한 결과로 약물 처방이 필요한 위험군 환자를 효과적으로 선별할 수 있습니다. 결국 망막 촬영을 통한 닥터눈은 씨티에서 얻어지는 관상동맥 석회화 지수와 비교했을 때 비용 효과가 높고 방사능 노출이 없어 안전한 새로운 심혈관 위험 계층화 방법입니다. 이는 특히나 일 차 의료 환경에서 심혈관 위험 계층화를 위한 간단한 검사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닥터눈에 대한 논문은 의학 최고 저널인 The Lancet Digital Health를 포함해 주요 저널에 출판되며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원천 특허 네 건의 등록 및 총 마흔 건을 출원하여 기술력과 신뢰도를 입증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새롭고 강력한 바이오마커 닥터눈, 예방의학의 패러다임을 바꿉니다.